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오십삼 분경이 되었습니다. 제 리뷰할 종목은 어, 에스티팜, 에스티팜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티팜은 오늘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십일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에스티팜도 최근에 제가 리뷰를 진행했었었죠. 이제 팔월 일일 날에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 에스티팜 팔월 일일 날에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린 종목이고, 과거에 또 리뷰를 진행하고 또 실시간 방송에서 한 번씩 리뷰를 진행한 종목인데, 그래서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서 우리가 삼분할 정도 수준으로 리스크 관리를 이제 해서 일 차 매수 레벨이 팔만 오천구백 원, 이 차가 칠만 천 원, 그리고 삼 차가 사만 팔천구백 원 정도 수준으로 리스크 관리를 이제 했고, 현재 일 차 매수 수준에서 이제 확실한 서포트를 받고 올라가는 그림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 트렌드에서 이제 보시면은, 어, 일단 그 팔월 달에 장대 양봉에 대한 형태로 좀 진행이 됐고, 제가 봤었을 때는 이제 조만간 조정을 한 번 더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매도를 일 차 매도, 분할 매도를 좀 빠르게 진행을 하는 게 좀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이 정도 레벨 한 십이만 사천사백 원 정도 수준에서 일 차 매도 관점을 좀 벌어보는 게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차, 일 차 매도 포인트로 이렇게 이제 보시고, 남은 전량을 이제 추세로 이제 들고 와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매수가, 일 차 매수가 기준으로 일 차 타겟 프라이스까지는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어, 되고, 오늘날의 종가까지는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저항 레벨 수준까지 그렇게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한번 끊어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차 매도 정도 레벨을 오늘 또 tracking follow, follow-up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그 남은 전량을 이제 추세로 가져가 주시면 되겠죠. 이런 이제 그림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깔끔하게 이렇게 짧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에스티팜은 서포트 레벨 수준에서 잘 받았기 때문에 매도도 빠르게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에스티팜 요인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또 제 개인적 의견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또 이렇게 또 멤버십 영상도 또 매일같이 꾸준하게 리뷰를 업로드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현재 영상 녹화를 끝마치고 현재 여기다가 업로드 진행이, 진행 중에 있고요. 업로드가 마무리가 되면은 제가 또, 어, 회원 전용으로 영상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일같이 시장에 대한 리뷰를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그리고 나머지, 어, 개별 종목 트래킹을 한 구십 가지 정도에 대한 종목을 트래킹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어, 이렇게 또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멤버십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에스티팜 리뷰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